최근 미국 cnn 소속의 여기자가 한국에 방문해 혼자 캠핑을 했다는 경험담을 공개해 전 세계가 한국은 미쳤다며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cnn 기자가 굳이 한국까지 와서 홀로 캠핑을 하게 된 것은 삼성이 영국에 내보낸 광고 때문이었는데요. 최근 삼성은 새벽 두 시 달리기를 소재로 한 광고를 영국에 내보냈는데 일부 영국인들과 안전 관련 활동가들로부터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을 받았던 것입니다. 해외에서는 새벽에 여자가 혼자 다니는 것은 상상조차 하지 않는 일이기 때문이라는데요. 하지만 미국 기자가 직접 한국에 와 삼성의 광고가 비현실적이지 않고 현실적이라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삼성은 밤 올빼미들, 당신의 갤럭시, 당신의 길이라는 제목의 광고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해당 광고에는 한 여성이 새벽 두 시에 집에서 나와 달리기를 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죠. 영상 속 여성은 어두운 도시를 자유롭게 누비는데요. 이에 영국 비비씨는 삼성이 말도 안 되는 광고를 송출했다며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이를 두고 영국의 여성 안전 관련 시민단체들은 우스꽝스러울 정도로 비현실적이라는 지적을 쏟아내며 충분한 여성 제작진이 광고에 참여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관련자는 밤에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여성을 상상하는 건 어렵다. 이 광고는 이상적인 세상에서 일어날 일처럼 느껴졌다고 지적했는데요. 삼성은 수많은 누리꾼들의 공격을 받아내야만 했습니다. 세상 어느 나라에서도 새벽에 여자 혼자서 조깅이 가능한 나라는 없다는 글과 댓글이 무수히 달렸죠. 영국의 유명 작가 몰리 굿펠로우는 삼성 갤럭시가 여자 혼자 밤에 뛰는 피트니스 시계 광고를 한다고? 밤에 웃어야 돼? 라고 비난하면서 다음 삼성 광고는 여자 혼자 캠핑을 하는 광고일 거라고 조롱했습니다. 쏟아지는 비난에 삼성은 결국 사과의 뜻을 밝히며 해당 광고를 내릴 수밖에 없었죠. 여러 자료를 통해 한국의 치안이 매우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미국의 한 여기자는 비난의 물결의 정면으로 반박했죠. 당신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광고를 비난하는지는 알겠다. 일부는 한국의 치안 순위를 찾아보기도 했을 것이다. 실제로 한국의 치안은 백육십일 개국 중 오십오 위에 불과하다. 그러나 당신들은 속고 있는 것이다. 실제 한국에서는 다른 나라에 비해 흉악한 사건이 매우 드물게 일어난다. 한국은 정말 안전한 나라가 맞다. 새벽에 여자 혼자 조깅도 하고 편의점도 잘 다녀오는 곳이다. 그래도 되는 곳이기도 하고. 그렇다면 순위가 왜 오십오 위인지 궁금할 텐데 그것은 한국이 휴전 중인 나라이기 때문이다. 북한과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휴전이 해제되고 다시 전쟁이 일어난다면 위험한 게 맞지만 그럴 확률은 극히 낮다. 전쟁 발발 위험을 배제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다.
한국에 사는 미국인들의 경험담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 않은가. 미국에서는 일상이었던 소매치기인데 한국에서는 단 한 번도 당한 적이 없었으며 자기 택배를 아무도 가져가지 않고 새벽에 돌아다니는 여성들을 보고 깜짝 놀랐다가도 곧 그들도 새벽에 잘만 돌아다니게 되었다는 이야기는 무수히 많다. 삼성의 광고는 헛소리가 아니고 한국에서는 현실이다. 삼성이 잘못한 게 있다면 한국과 다른 영국의 분위기와 정서를 고려하지 않고 광고를 만들었다는 것뿐이다. 이제 그만 비난을 멈춰라. 삼성을 대차게 비난했던 영국인들은 이 글을 보고도 믿을 수 없다며 삼성이 기자에게 돈을 줬다느니 기자가 삼성 팬이어서 쉴드를 친다느니 따위의 말을 늘어놓기 바빴습니다. 그들은 선진국이라는 미국에서조차 캠핑은 더 이상 안전한 여가생활이 아니다. 캠핑장에서 캠핑하는 사람들이 사라지는 일은 흔할 정도다. 강력 사건이 판을 치는 바람에 선진국에서조차 더 이상 캠핑을 하지 않게 되었는데 이제 막 선진국이 되었다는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에서 여성 혼자서 캠핑이 가능할 리가 없지 않은가 라는 주장을 펼쳤죠. 하지만 알고 있는 정보만을 가지고 떠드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요지부동인 영국인들의 콧대를 눌러주기 위해 또 한국에서는 현실적인 일이라는 것을 몸소 증명하기 위해 기자는 직접 한국으로 날아왔습니다. 그리고 몰리 굿펠로우의 말대로 직접 혼자 캠핑을 했죠. 해가 지기 전에 얼른 들어가라는 걱정들이 많았지만 다음날 아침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곧장 집으로 돌아가 노트북을 켜 경험한 바와 함께 사진을 첨부해 글을 작성했죠. 내가 직접 한국에 와서 이박 삼일 동안 캠핑을 해본 결과 한국에서는 여자 혼자 캠핑을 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여자 혼자 캠핑도 되는데 새벽 조깅이 불가능할 이유가 없다. 믿지 못하겠다면 오늘 밤 새벽 두 시에 혼자 나가서 뛰어보겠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캠핑장이 아니라 산, 바다, 시골 등에서도 여성 혼자서 캠핑이 가능했다. 왜냐하면 내가 외진 산에서 하고 왔으니까. 이래도 믿을 수 없다면 유튜브를 켜서 검색 기능을 이용해보라. 혼자 캠핑을 갔다는 여성들이 남성 못지않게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직접 텐트를 쳐서 해보기도 했고 차박도 해봤는데 정말 최고의 경험이었다. 캠핑장에서 한국인들과 마주치기도 했는데 솔직히 덩치 큰 남성의 등장에 살짝 겁먹었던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오히려 상냥하게 영어로 인사해주고 자신들의 음식을 나눠주기까지 했다. 나는 의심이 많아서 음식에 뭐라도 탄 건 아닌가 싶었지만 나에게 준 음식을 그들도 먹는 것을 보고 직접 먹어보았고 예상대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에 내가 이렇게 글을 써서 여러분에게 사실을 알릴 수 있는 것이고 차박을 하고 난 다음 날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 시동을 켰는데 뭔가 문제가 생겼었다. 내 차가 아니라 빌린 차라서 고장이라도 나면 더 큰일이었다. 게다가 외국인인 나는 이국 땅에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몰랐기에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고 있었는데 한국인들이 다가와 어디에 연락하면 되는지 친절하게 알려주기도 하고 직접 보닛을 열어 점검을 해주기도 했다. 이렇듯 한국에는 위험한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전한 나라가 맞다. 종종 한국에서 벌어진 강력 범죄 사건이 크게 보도되는 것은 오히려 한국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일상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화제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 제발 본인 기준에 맞춰서만 생각하지 말고 안전이 보장된 한국에 방문해보고 판단해라. 여기에 더해 미국의 유명 여행 전문 사이트에서 한국의 치안 수준을 다룬 글을 공개하면서 비난의 목소리는 사그라들었습니다. 트래블세이프에서 평가한 한국의 안전지수는 무려 팔십이 점입니다. 강도 위험도 적고 사보타주의 위험도 거의 없으며 여성이 혼자 여행하기에도 적합하다는 평가를 내리며 한국이 전체적으로 안전한 나라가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해외 어느 나라에서도 매대를 가게 밖으로 꺼내 장사하는 가게는 없습니다. 있더라도 매대가 주인의 시선이 닿는 곳에 위치해 있죠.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무인 편의점, 무인 맥주 판매점, 아이스크림 판매점이 넘쳐납니다. 관리자는 주기적으로 방문해 매장 시설을 정비할 뿐이죠. 소비자는 가게에 들어와 필요한 물건을 사고 무인 계산기에서 결제한 뒤 나가죠. 모든 과정이 신뢰와 원칙 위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한국의 길거리 치안이 이토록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국인의 정과 배려심도 빼놓을 수 없지만 강력한 감시체제와 사회적 제재 강도가 높아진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거리에 씨씨티비가 너무 많아 길을 지나면 구 초에 한 번꼴로 카메라에 잡힐 정도라고 하니 말 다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에 블랙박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씨씨티비가 없는 곳이라도 차만 서 있으면 강력 사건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유연한 경찰력도 길거리 치안 향상에 힘을 보탰죠. 한국만큼 경찰 권위의 문턱이 낮은 국가가 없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길거리에서 싸움이라도 나면 경찰이 출동하고 마무리까지 하기 때문입니다. 지역사회 전반에 퍼진 파출소 역시 치안 유지 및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파출소는 치안 유지, 순찰, 사건 현장 조치 등을 수행하죠. 이외에도 치안센터, 지구대 등 다양한 경찰기구가 존재합니다. 생활 수준의 향상 및 인식의 개선으로 사회는 전과자에게 엄격해졌습니다. 수많은 회사에서 전과가 있는 사람은 취급조차 하지 않죠. 입사 공고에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는 자라는 자격 요건이 있을 때가 있는데요. 전과가 있는 사람은 여권과 비자 발급이 어렵기 때문에 전과자를 거르겠다는 의지를 내비치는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나라에서 전과자를 바라보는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하지만 집단 중시 공동체주의 문화가 깊게 뿌리내린 한국에서는 더욱 어렵죠. 나쁜 짓을 저지르는 자들을 강력히 배척하는 우리 사회의 정서가 어쩌면 잠재적인 사건을 예방하는 효과를 지닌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치안이 좋은 이유를 살펴보았는데요. 감시체제의 확립, 넓고 낮게 퍼진 한국 경찰력, 시민의식의 변화는 외국인들이 경탄할 만한 강력한 치안을 일구어냈습니다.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일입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를 이룬 선진국은 꽤 많죠. 그러나 한국의 길거리에 준하는 치안 수준은 어느 나라도 일구지 못했습니다. 한국에만 존재하는 독특한 무언가가 차이를 만든 것이죠. 왜 한국인들은 떨어진 물건을 가져가지 않을까요? 왜 주운 지갑을 우체통에 넣어주는 걸까요? 어째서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을까요? 삼성을 맹비난하던 이들은 기자의 말대로 자신의 관점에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자료 조사를 한 뒤 다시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